성실학원 짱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9번 문제인데요. 선생님이 조금 화면 조절을 하면서 설명을 좀 드리죠. 이렇게 잘 맞춰봤습니다. 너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니? 만약에 이 문장이 그냥 학교에서 영작해라 라고 나왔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너는 생각하니? Do you think? 이런 문장 하나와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니? What 조동사 should 주어 동사 원형 What should we do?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니? 이런 두 개의 문장이 겹쳐진 거죠. 즉, 이 두 개의 문장을 더하라는 것인데 think는 아시다시피 무엇 무엇을 을 생각하다는 뜻의 타동사니까 What should we do가 이 think에 뭐가 돼야 돼요? 얘가 목적어가 돼야 돼요. 이렇게 된 거죠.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문장을 좀 나누어서 선생님이 간접 의문문의 어순을 한번 생각해 보죠. 간접 의문문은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는 절과 절을 연결하는 것인데 의문사가 있으면 의문사를 써주고 의문사가 없으면 if나 whether를 쓰는데 뭐뭐인지 아닌지 이 뜻이죠. 자, 그리고 앞에 있는 절은 주어 동사던 동사 주어던 즉 평서문이던 의문문이던 상관이 없지만 뒤에 오는 절은 반드시 주어 동사의 어순이어야 합니다. 요 앞에 나오는 동사가 생각과 관련된 동사 think, believe, imagine, guess, suppose 등일 때는 의문사가 문장의 맨 앞으로 나간다 그랬죠. 자, 그걸 이때 우리 생각동사 think, 생각하다, believe, 믿다, imagine, 상상하다, guess, 추측하다, suppose, 가정하다 등의 동사가 오면 의문사가 문장의 맨 앞으로 나간다 그랬어요. 좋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요 밑에 온 생각하다가 think가 무슨 동사? 생각동사죠. 생각동사입니다. 생각동사이므로 요 문장을 두 개를 더하면 의문사가 문장의 맨 앞으로 나가야 되죠. 그러면 think가 아니, 의문사가 미안 미안 의문사 what가 문장의 맨 앞으로 나가야 되죠. 그럼 이거 어떻게 돼? What. 나머지 똑같이 do you think 쓰죠. Do you think.
그 다음에 의문사 앞으로 나갔고 주어, 동사 이렇게 어순이 나가야 돼요. 자, 주어는 we. 그 다음에 조동사 should가 의미가 있으니까 should do 이렇게 써야 되겠네요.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we should do가 의문사, 조동사, 주어, 동사 원형으로 나가는 문장에서 동사의 목적어, 즉 명사절이 된 것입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다 이해되실 거라고 믿고요. 이와 같은 문장 What do you think we should do? 자, 9번에 3번이군요. What do you think we should do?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 두 개의 절을 연결하는 것은 본드가 의문사나 if가 와야 되고요. 두 번째 절은 반드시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가져야 됩니다. 첫 번째 절에 생각을 나타내는 동사인 think, believe, imagine, guess, suppose 등이 오면 보기와 같이 의문사가 문장의 맨 앞으로 갑니다. 보기 어디 있죠? 여기 있죠? Do you think what should we do? 너는 생각하니? 우린 무엇을 해야 하니? 이때 think가 타동사니까 what should we do가 목적어가 되는 명사절이 돼야 되고요. 생각동사 think가 왔으므로 의문사 what이 문장의 맨 앞으로 나가 do you think 하고서 주어 동사 we should do와 같은 형태인데 should를 반드시 써줘야 되는 것은 의미가 없는 do 조동사가 아니라 의미를 갖는 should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what do you think we should do로 3번이 되겠습니다.